호기심 아파트.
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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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ie. <laughs> Happy family, Carrie.
우와. 아, 수영도 했다. 아, 나가서 쉬어야지. 친구들 안녕하세요. 캐빈입니다. <laughs> 캐빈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진짜 궁금하죠? 제가 뭐 하고 있나 하지만 여기는 바로 알로하 하와이입니다. 하와이. <laughs> 아니, 요즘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도 못 가는데 캐빈이 딱 생각하는 게, 아, 그래, 아파트에서 해외여행 기분을 내보자 해가지고 짜자잔 이렇게 하와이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딱 껴주니까 어때요, 친구들? 하와이 느낌 나죠? 알로하. 그 다음에 그 하와이에 그 마오이 부족 있잖아. 호! 호! 알로하! <laughs> 아, 벌써 이렇게 현실로 돌아오면 안 돼. 아직 캐빈이 준비한 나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채널 고정 해주세요, 친구들. 여기는 바로 어디라고요? 맞아요, 하와이, 하와이. 이곳은 하와이이기 때문에 좀 더워. 지금 더워서 뭔가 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망고 주스 주세요. 감사합니다. 알로하. <laughs> 하와이 말을 알로하밖에 몰라요. <gasps> 우와, 그래. 내가 물론 하와이를 가보진 못했지만 그 영상 같은 데서 보면은 꼭 이 망고 주스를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캐빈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곳은 어디다? 하와이다. 계속 계속 이렇게 뭔가 상기시켜줘야 돼. 여기는 하와이라고. 한번 마셔볼게요. 와! 이게 기분이 중요해, 친구들. 그냥 먹었던 망고 스무디라면은 그냥저냥 맛있는 맛이겠지만 여기가 진짜 하와이라고 생각해서 먹으니까 와, 그 해변에서 저기 서핑 타는 사람들도 보이는 것 같고 그 느낌이 확 오는 것 같아요. 좋다. 헉! 우와! 과일이다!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구만. <laughs> 우리 친구들은 해외여행 가면은 어디를 제일 가보고 싶어요? 동남아 가고 싶은 친구들 있다고요? 그러면은 우리 수영해가지고 동남아로 갑시다. 호이! <laughs> 친구들, 캐빈은 베트남에 도착했습니다. 베트남! 다낭, 하노이. <laughs> 계속 이렇게 배를 노를 젓고 저기 하와이에서 와서 <laughs> 그런지 굉장히 좀 힘드네요. 하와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야. 여기는 뭔가 좀 습한 느낌? 좀 습한데. 자, 좀 더 앞으로 나가볼까요? 배를. 오오오, 조심 조심. 어머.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노는 거지 뭐, 친구들 집에서. 자, 오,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아, 오. 아, 뭔가 좀 계속 이렇게 뭔가 에너지를 쓰니까 좀 배가 고픈 느낌. 어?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요, 친구들? 친구들은 안 나겠구나. 캐빈은 나지롱. 그럼 맛있는 냄새를 찾아서 여기다. 와! 우와! 그래, 이 냄새였어. 맛있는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거였구나. 친구들, 쌀국수예요, 쌀국수. 역시 여행은 이렇게 보는 재미도 있지만 먹는 즐거움도 있잖아요. 우와. 자, 베트남에서 먹는 쌀국수는 어떤 느낌일까요? 여기 진짜 베트남이니까 먹어볼게요. 뭐지? 역시 현지에서 먹는 음식. <laughs> 현지에서 먹는 음식이 최고다. 아, 집에서도 이렇게 해외 느낌을 물씬 풍길 수가 있네. 그럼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
어디로 가볼까요? 그래, 유럽으로 가보자. 유럽. 무슨 나라가 있어요, 유럽에? 영국 있죠. 독일, 헝가리, 또 오! 맞아요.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있죠. 근데 캐빈은 제일 가보고 싶은 나라가 있어요. 바로 낭만의 도시 파리가 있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에도 먹을 거 진짜 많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에펠탑, 그 다음에 박물관. 빨리, 빨리 먹고 가. 나 프랑스 빨리 가고 싶어. 빨리 먹고 가야겠다. 이 배를 타고 프랑스로 갑니다. 우리 베란다 쪽. 베란다 쪽으로 간다. 프랑스 도착! <laughs> 아, 일단은 프랑스를 뭔가 그 밖에를 보기 전에 친구들, 대한민국의 셀럽 캐빈이 있다면 <laughs> 프랑스에도 굉장히 유명한 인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한 인물들을 만나보러 왔어요. 물론 이 인물들이 한 곳에 다 모여있진 않습니다. 여기는 캐빈 파리 박물관이에요. 그래서 인물들을 한 명씩 만나볼까요? 어머나! 안녕하세요. 우리 나폴레옹. 날 닮았냐? <laughs> 날 닮았어. 그 다음에 그 루브르 박물관 가면은 이 모나리자 사진을 보려고 엄청 줄이 딱 서 있다고 하잖아요. 대신에 여기는 캐빈 모나리자, 캐빈 리자를 보기 위해는 뭐 사람이 없어. 캐빈밖에 없어요. 마음껏 볼 수가 있어. 어? 똑같아. <laughs> 그리고 위에 누구일까요? 어? 맞아요. 마리 앙투아네트. 프랑스에 굉장히 유명한 셀럽들이 많잖아요. 와, 이렇게 또 한 번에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좋다. <laughs> 자, 그러면은 프랑스 파리의 제일 유명한 그 탑을 만나보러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laughs> 일로 오세요. 우와, 저기 멀리 에펠탑이 보이네. <laughs> 아, 너무 멋있다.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역시 파리는 바게트지. 혹시 여기가 내 자리인가? <laughs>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 자리지. <laughs> 와, 느낌 나네. 맛있는 음료에 맛있는 음식까지. 크루아상! 이거 뭐다.
진짜 맛있다. 너무너무 맛있다. 여기 앉아가지고 저 멀리 에펠탑을 보면서 먹는 이 크로아상 그리고 이 낭만, 너무 좋다. 프랑스 하면은 뭔가 예술의 도시니까 좋아. 내 눈앞에 저 펼쳐진 멋진 풍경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봐야겠다. 이 캔버스 위에다가 멋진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거야. <clears throat> 완성! 너무 잘 그린 것 같아. 뭔가 느낌 있어. 그래서 사인을 해줘야지. 됐다. 친구들, 보여줄까요? 자, 개봉 박두! 짜잔! 에펠탑이 그리다 보니까 이거 그릇처럼 휘었어. 피사의 사탑처럼. <laughs> 하지만 피사의 사탑이 아니라 에펠탑입니다. 자, 여기 에펠탑이고 저기 보이는 나무. 근데 이게 뭔지 알아요? 요거. <laughs> 이 공간, 이 공기, 이 분위기, 이 낭만. 케빈이 뭔가 그 낭만을 표현하고 싶었어. 뭐 여기 뒤에 아파트지만. <laughs> 좀 느낌 괜찮아요. 캐빈 in Paris. 이렇게 하루 종일 하와이, 베트남, 이렇게 파리까지 갔다 와봤는데 집에서도 이렇게 세계 여행이 가능하거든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가보고 싶은 나라 아까 케빈한테 말해줬잖아요. 집에서 직접 꾸며가지고 이렇게 분위기를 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진짜 실제로 해외여행 갈 때까지 집에서 이렇게 놀다가 우리 멋지게 여행 가요, 친구들. 그쵸? 약속! 그럼 안녕!